하나님 말씀을 우리 잠시 나누고 기도할 때 사도행전 10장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23절 상반부까지 겟세마네 예배에서 나누고 있는 말씀하고 연결이 됩니다. 사도행전 10장 204페이지 1절부터 23절 상반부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2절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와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아멘. 거기까지입니다. 오늘 금요철야 예배의 말씀의 제목은 기도의 자리에서 새 일의 문을 여시는 하나님. 아멘. 기도의 자리에서 새 일의 문을 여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이라는 이 책은 신약 성경의 유일한 역사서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뒤이어서 이제 교회를 통해 복음이 온 세상 속에 전파되는 초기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승천하기 직전에 우리 예수님이 선포하신 이 말씀 그대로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하늘의 권능을 수여받은 사도들과 성도들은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온 유대 땅, 사마리아 땅 넘어서 그 당시 세계의 끝으로 여겨졌던 로마 제국의 수도 로마에까지 계속 복음을 들고 전진하게 됩니다. 우리 주님은 미리 되어질 복음화의 역사를 예고하십니다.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모든 게 하나하나 진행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아멘. 성경에 써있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확실하게 깨달아야 하는 한 가지 중요한 진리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새 일들이 특별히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서 촉발된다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에서 새 일들이 시작이 돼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강림하신 약속의 성취도 120문도가 함께 모여 간절히 기도하며 기다리던 현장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120문도가 집에서 놀고 있는데 성령이 임한 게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의 여러 중요한 일들이 여러분 기도의 자리, 기도의 헌신과 동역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여러분 고넬료와 베드로가 주역으로 등장하는 사도행전 10장의 사건에서도 그렇습니다. 자, 가이사랴에 주둔하고 있던 로마 제국의 최정예 부대 백부장입니다. 이달리아 부대는 정예 부대고 거기에 백부장, 오늘날로 따지면 중대장급인 장교인 이 고넬료는 로마 사람, 이방인이었지만 유대인이 아니지만 야훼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그가 어떻게 야훼를 알게 됐는지는 몰라도 그는 유대인이 되지는 않았지만 유대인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매일 기도와 구제에 힘을 쓰던, 자기 혼자만이 아니라 온 집안과 함께 경건에 매진했던 특별한 인물입니다. 고넬료는 여러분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기도를 합니다. 또 식민 통치를 받던 유대 백성에게 많은 구제를 베풀어요. 학대를 하는데 로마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구제를 베풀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당장 눈앞에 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나나요? 매일 기도하고 매일 구제하니까 당장 뭐가 확 바뀌나요? 아닙니다. 고넬료는 그냥 기도하고 고넬료는 구제할 뿐이에요. 매일. 하지만 어느 날 오후 3시 유대인들이 기도하던 시간에 또 맞춰서 고넬료가 그날도 또 기도를 하고 있을 때 고넬료에게는 갑자기 여러분 환상이 열려지는 거예요. 아마도 처음 이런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고넬료가 환상을 이전에 본 게 아니라 이날 처음 천사를 만납니다. 천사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주여 무슨 일입니까? 두려움 가운데 묻던 고넬료에게 천사는 뭐라냐? 너의 기도와 너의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나를 통해 메시지를 전달하게 하시는데 너는 고넬료야 지금 사람들을 여기에서 50km 떨어져 있는 욥바로 보내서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해서 너희 집으로 오게 해라. 그는 해변에 위치한 무두장이 가죽 세공업자 시몬의 집에 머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천사가 사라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첫째, 여러분 매일매일 고넬료가 꾸준히 기도에 기도를 더하고 구제에 구제를 더하던 헌신이 보이지는 않지만 계속 영적 세계에 쌓여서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는 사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당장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기도와 구제를 심는 것은 때가 되면 열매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되새겨야 하는 거예요. 아멘. 지금 우리가 하는 이 믿음의 일들이 당장은 결과가 안 나와도 헛되지 않다 이거예요. 기도 헛되지 않아요. 선한 일을 하는 거 헛되지 않아요. 예, 계속 쌓이는 거예요. 하나님 보고 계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새 역사의 문을 열어주는 천사의 환상과 메시지가 고넬료가 어김없이 기도의 단을 쌓고 있던 그 현장에 임했다는 점에도 주목을 해야 하는 겁니다. 고넬료가 뭐 할 때 이 일이 일어나느냐? 기도할 때. 여러분, 참된 기도의 핵심은 내 인간의 뜻을 주장함으로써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기도라는 게 무조건 내 뜻대로 내 소원대로 이루어지리이다 만들어주세요, 이게 아니고 여러분, 참된 기도는 하나님의 높은 생각, 하나님의 하늘과 같은 그 길을 스스로는 알 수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가운데 그분이 주시는 새로운 말씀을 받고 순종함으로 반응하게 하는 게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는 뭐냐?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하는 게 기도인 거예요. 예수님처럼. 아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고넬료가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 기도에 기도를 더하며 하나님께로 계속 나아갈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뭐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럴 때 하나님은 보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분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놀라운 말씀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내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말씀을 주겠다. 예. 그러면 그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말씀에 최대한 즉각적으로 온전히 순종을 할 때 우리 하나님은 또한 그분이 행하고자 예비해 놓으신 모든 일을 친히 이루어 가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거룩한 동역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이게 바뀌면 안 돼요. 우리가 하는 일은 뭐냐? 우리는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게 뭐냐? 믿음으로 기도하고, 아멘. 믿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리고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하고 말씀 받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오직 그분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분의 위대한 역사를 하나하나 나타내심으로써 홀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기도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은 이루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가이사랴에서 고넬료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순종하는 이 장면과 정확하게 짝을 이루는 장면이 욥바에 머물던 베드로에게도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욥바에서 무두장이, 가죽 세공업자, 이 사람은 죽은 짐승의 가죽을 벗겨서 가공하기 때문에 부정한 자로 불리는데 유대 세계에서, 근데 또 하필 하나님이 그 집으로 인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머물고 있던 베드로는 12시 정오 시간이 되니까 배가 고파서 음식을 준비하게 하고 식사를 준비하는 동안 홀로 지붕에 올라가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빼지 않고 배가 고파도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를 하고 있을 즈음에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12시간의 여정의 목적지 욥바에 거의 도착을 해 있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시간을 맞추시는 거예요.
딱 기도하는 시간이 뭐냐? 그 사람들이 도착할 즈음에 기도를 시작합니다. 근데 아직 그들이 무두장이 시몬 집 입구에 도착하기 전에 하나님은 기도하던 베드로에게도 하늘로부터 큰 보자기 같은 그릇 속에 온갖 네발 짐승, 곤충, 새들 가득 담긴 환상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 환상, 이 말씀이 세 번 반복이 돼요. 하지만 유대인이었던 베드로는 이방인이 아니라 유대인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철저히 음식에 대한 율법의 규례를 지켜왔고 부정한 짐승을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습니다. 그게 베드로의 자부심이에요. 나 경건하게 살았어요. 그래서 뭐라 하냐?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먹을 수 없습니다. 항변을 합니다. 베드로가 공생애 사역 예수님 때도 주님 십자가에 못 박히면 안 됩니다. 그랬다가 야단 맞고, 발 닦아준다니까 안 됩니다. 내 발 못 씻습니다. 그렇게 대들은 적이 두 번 있는데 이번에도 베드로는 뭐라냐? 안 됩니다. 나는 부정한 거 안 먹었습니다. 안 먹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뭐라 하시냐면, 아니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하나님이 이전과 다르게 새 일을 행하심으로 이제 받아주시는 것을 네가 속되다, 부정하다, 더럽다 하지 마라 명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먹어라 그러면 먹는 거야. 하나님이 깨끗하다 그러면 깨끗한 거야. 네 생각으로 토를 달지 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 번 반복된 이 중요한 환상 말씀의 의미를 베드로는 금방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지? 혼자 고심을 합니다. 근데 고넬료가 보낸 세 사람이 드디어 그때 무두장이 시몬 집에 도착해서 혹시 여기 시몬 베드로라는 분이 머물고 계시는 게 맞습니까? 우리는 그분을 뵈러 저 가이사랴부터 심부름을 왔습니다. 문의를 할 때 성령께서 고심하고 있던 베드로에게 직접 구체적인 지시사항을 전달하는 거예요. 성령이 베드로를 깨우며 뭐라냐? 자, 베드로야, 지금 빨리 밑으로 외부 사람들이 너를 찾고 있으니까 내려가서 만나라. 그리고 아무 의심도 하지 말고 그들과 함께 가라. 그들이 가자 그러면 가라. 왜냐? 내가 그들을 보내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10장에서 우리가 만나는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 모습의 베드로가 아닙니다. 오순절 성령강림 이후에 교회 최고 리더로서 총횡무진 귀하게 쓰임받고 있던 위대한 사도인 거예요. 지금 베드로는 최고의 정점에 있는 거예요. 그가 말씀을 전하면 성령의 역사 속에 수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와요.
예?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권능을 줘서 무식한 어부의 입에서 복음이 나갈 때 수천 명이 돌아옵니다. 베드로, 예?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온갖 질병을 막 치유합니다. 중풍병자를 살리고, 예, 일으키고 그림자가 지나가면 병이 낫고, 베드로 죽은 다비다 여자들도 살려내고, 예수님 행하신 일들이 여러분 베드로를 통해 막 일어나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나타내는 자예요. 하지만 이제 주님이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예고하신 대로 드디어 복음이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을 넘어 본격적으로 광대한 이방 세계 땅끝까지 전파되기 위해서 문과 길을 새롭게 하나님이 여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 베드로 안에는 여전히 그가 유대인으로서 굳게 붙잡고 있던 율법적인 고정관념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아무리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크게 해도 우리 안에는 처리돼야 할 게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유대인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온 그 고정관념이 박혀 있는데 그게 뭐냐? 이제 더러운 거, 부정한 거 먹으면 안 되고 이방 사람 만나면 안 되고 이게 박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드디어 그것을 깨뜨리시고 베드로와 그의 걸음을 새롭게 만들기 위해서 환상과 말씀으로 역사를 하는데, 이처럼 우리는 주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과정 속에서 계속 예외 없이 내면이 만져지고 다루어지고 수술돼서 변화돼야 하는 존재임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여러분, 천국 본향에 이르기 전까지는 절대로 아, 내가 이 정도면 됐어, 자기가 바로 서 있다고 자신하지 말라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우리가 완성된 게 아닌 거예요. 아멘. 어느 순간에 힘이 들어가고 아, 이 정도면 됐어, 그게 뭐냐? 교만의 징조예요. 다윗이 언제 무너졌습니까? 다윗이 높아졌을 때 무너진 거예요. 예? 전쟁터에 안 나가도 되게 강해지고 그가 높아졌을 때 밧세바 사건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우리 안에서 다뤄져야 할 게 남아있고 우리 스스로는 질그릇이고 모든 능력과 권세와 영광은 주님께만 있음을 우리는 무시로 인정하는 지혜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항상 고백이 뭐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만이 능력입니다. 아멘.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예배가 감격이 되는 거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고넬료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두 주역 모두가 여러분 기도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새 역사를 체험했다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 그래서 기도로 특별한 말씀을 받아 순종한 가이사랴의 고넬료와 기도로 레마의 말씀 받아 순종한 욥바의 베드로는, 여러분 고넬료, 베드로 두 사람은 그들 스스로는 서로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전혀 만날 수가 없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만나서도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기도 가운데 열어주시는 새 역사의 길로, 말씀의 길로 각자가 순종하며 나가는 거예요. 고넬료야, 베드로 데려와라, 순종하고, 베드로야 따라가라, 따라가고. 그래서 각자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들은 서로 만나 연합하게 되고, 여러분 이제 고넬료의 온 집안 식구들 그리고 하인들 그리고 친척 친구들에게 베드로가 증거한 말씀을 통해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한 것과 똑같은 성령의 역사하심이 나타남으로써 드디어 여러분 이방 세계로도 본격적으로 복음이 증거되고 교회가 세워지며 하나님 나라가 확장돼서 땅 끝까지 전진하는 문과 길이 활짝 열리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위대한 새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자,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권사님들 기도원에 올라가서 금식성회에 참여하고 헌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나 행사로 끝나면 안 돼요. 한 주간 내가 기도했으니까 이제 끝, 이게 아니고 여러분 더 깊고 강한 기도의 헌신이 넘쳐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한 다음에 아이고 이제 됐다 쉬자, 이게 아니고 비행기가 달려간다면 날아올라야 되는 거예요. 예, 이번 여름 시즌을 맞아서 또 이제 성경학교 수련회를 준비하는데 평소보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몇 배나 더 기도하며 준비하기를 당부합니다. 교역자들 평소에 한 것보다 몇 배 더 기도하시고, 교사들도 평소에 한 것보다 몇 배 더 기도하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부모님들도 좀 기도하시고, 성경학교 하나보다가 아닙니다. 부모님이 기도해야 자녀가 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온 교회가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언제까지 이렇게 성경학교 순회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이번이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우리가 준비하는 거예요. 항상 처음처럼 마지막처럼. 여러분, 왜 기도를 해야 되느냐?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이 특별히 주목하시는 자리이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에 약하세요. 기도를 좋아하세요. 비록 당장 눈앞에 어떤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참되게 드려지는 기도는 절대로 헛되지 않다. 기도는 쌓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통장에 저금하면 돈이 쌓이잖아요. 예? 그것처럼 기도하는 게 쌓이는 거예요. 예, 그리고 결정적인 새 역사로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물이 가득 찰 때 넘치는 것처럼 기도가 가득할 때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의 자리에다가 새로운 말씀을 부어주세요. 고넬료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새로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길을 열어주신다. 이게 성경 전체가 증언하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게 이겁니다. 언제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실지를 몰라요.
우리는 몰라요. 하나님이 언제 결정적인 말씀을 부어주실지, 언제 하나님이 문을 여실지 우리는 몰라요. 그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혜는 뭐냐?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기도가 넘쳐나게 하는 거예요. 아멘. 집에서 야, 우리 조만간에 맛있는 거 시켜 먹자 그랬는데, 아, 그게 언젠데 그러고 에이 몰라 그리고 딴 데 갔어요. 근데 하필 그때 통닭을 시켰네. 그럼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하나님이 말씀을 부어주시고 언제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줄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혜로운 자는 뭐냐? 나는 예배 안 빠질 거야. 나는 기도 자리에 안 빠질 거야. 사람이 기도하는 자리면 난 참여할 거야. 그래서 그 자리를 계속 지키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의 끝자락에는 하나님이 뜻이 뭐냐면 하나님이 모든 걸 이제 완성하시는 거예요. 악이 창궐해요. 마귀도 가만히 안 있어요. 자기의 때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이 요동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악의 역사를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더 큰 은혜를 여러분 예비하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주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는 아끼지 않고 부을 것이다. 은혜를 부을 것이다. 성령을 부을 것이다. 예, 여러분, 우리나라, 우리 민족, 한국교회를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사용하고 싶어 하세요. 그걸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대한민국에 태어난 거 감사하시고 지금 예수 믿는 거 감사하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민족 가운데 태어난 걸 감사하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새롭게 기도의 결단을 내려야 돼요. 에이, 기도 맨날 하는 거 뭐, 아유, 그게 아니고 여러분 새로운 결단, 그리고 기도의 자리를 꿋꿋하게 지키며 기도의 도약, 기도의 전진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옛날에 이러고 기도했다면 이제는 이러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 옛날에는 이렇게 하다가 어디 이렇게 구경했다가 이렇게 기도했다면 이제는 딴 데 보지 말고 달려가는 거예요. 아멘. 1시간, 2시간, 3시간, 예? 기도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그게 뭔지를 한 번이라도 경험을 해봐야 우리가 무장이 되는 겁니다. 아멘. 절대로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만 기도하고 문제 해결되면 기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는 문제가 있건 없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예, 하나님의 얼굴을 계속 구하는 거예요.
낮에도 구하고 밤에도 구하고. 지금은 그럴 때 주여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기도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 기도의 자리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새로운 만남을 이루게 하시고 새로운 연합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는 그 자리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고넬료와 베드로의 기도, 순종, 연합, 승리가 이 시대에도 우리 가운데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